어제는 기자 간담회에서 잘생긴 강문경님의 배우 같고 또 모델 같은 매력적인 모습에 안구 정화하며 힐링되는 하루였는데요. 지금 보시고 계신 사진이 어제 기자 간담회 모습입니다. 엠비엔 펀에서 올려주신 사진인데요. 또 지금 하트하고 계신 강문경님 모습이고 또 다른 사진에서는 손을 올리신 포즈로 강문경님 모습입니다. 이렇게 꽃 미모뿐만 아니라 시크한 분위기도 멋지시고 빛이 나는 강문경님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강문경님의 반짝반짝 빛나는 꽃 미모는 십일 일 방송되었던 갈라쇼에서도 미모가 돋보였었는데요. 현역가왕 투 공식 인별인 케이트롯 킹에서 올려주신 사진을 보니까 강문경님이 왕자님 같은 샤방샤방한 비주얼로 신유님과 함께 다정하게 손을 꼭 잡고 또 눈도 감으시고 두 분이 함께 노래 부르시는 모습인데요. 이때도 꽃 미모가, 강문경님의 미모가 반짝반짝 했던 것 같습니다. 엠비엔 뮤직에서 올려주신 탑텐들이 함께 부르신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영상에서 강문경님 모습입니다. 오프닝에서 이렇게 샤방샤방한 왕자님 비주얼에 우리 강문경님 와 시작부터 이 미모에 또 달달한 목소리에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 우리 강문경님 두 손을 꼭 잡고 마이크를 이렇게 마이크를 이렇게 두 손을 꼭 잡고 부르시고 있는데요. 뭔가 노래를 소중하게 부르시는 느낌도 들고 이 모습이 참 사랑스러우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문경님이 노래를 부르실 때 관객 중에 한 분이 강문경 하고 이렇게 응원하고 계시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우리 강문경님 정말 인기도 많고 요즘 대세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색다른 조합이기는 했지만 신승태님과 우리 강문경님이 두 분 바라보는 눈빛이 참 따숩다고 느껴지고요. 또 웃는 모습이 사랑스러운 조합인 것 같습니다. 솔로곡으로는 육 학년 육 반을 불러주셨는데요. 엠비엔 뮤직에서 올려주신 강문경님 모습입니다. 역시 뽕신답게 목소리도 진짜 맑으시고 강문경님이 노래 부르실 때 이렇게 둥그런 눈웃음을 하시면서 불러주시는데 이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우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간중간 귀여움도 표출하시고 계시는데요. 자막에도 귀엽다라는 자막도 볼 수 있습니다. 추임새도 넣으시며 하트도 발산하시고 우리 강문경님 선곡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육 학년 육 반 가사도 인생에 대한 철학 있는 노래 잘 고르시는 것 같고요. 뽕신표 트롯으로 맛을 살려서 이렇게 불러주시니까 더 찰지고 관객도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큰 환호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 우리 강문경님이 뽕신 팬님들 마음을 잘 아시는 듯 하고요. 이 육 학년 육 반은 트롯 팬들에게 바치는 노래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요, 무엇보다 놀라웠던 것은 이 육 학년 육 반과 강문경 이름이 멜론 검색어 순위에 놀랐다고 합니다. 이 갈라쇼 노래는 음원 사이트에는 올라오지 않아서 안타깝기는 하지만 강문경님이 불러서 더 많이 알려질 것 같고 또 역주행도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강문경님은 경연 중에서는 볼 수 없었던 환희님과 엉뚱 케미도 보여주셨었는데요. 기사에서도, 네이버 기사에서도 제목에서 현역가왕 투 갈라쇼 환희 강문경 찰떡호흡으로 라는 기사 제목을 볼 수 있었는데요. 기사 내용을 잠시 살펴볼게요. 잡포스트에서 올려주신 기사입니다. 제목에서 현역가왕 투 갈라쇼 환희 강문경 찰떡 호흡으로 매력 발산이라는 제목을 볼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강문경님은 귀여우면서도 상큼한 잔망도 보여주시기도 했는데요. 송민주님의 후를 소개하시면서 후하고 내뱉는 센스 넘치는 리액션도 훌륭했고 또 노래에도 강문경님이 곱다 라고 한마디 던졌는데요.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수호님 흥타령에 맞추어서 살랑살랑 잔망 넘치는 모습과 표정도 사랑스러웠고 이렇게 얼음왕자였다가 순간순간 재치있게 나오는 댕댕이 리액션에 더 반하게 만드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강문경님은 나에게 현역가왕이란 질문에는 감사합니다 라고 밝히셨는데요. 목소리 조근조근함에 녹아들고 또 감사 인사를 진심으로 전하는 강문경님은 감동이었습니다. 모든 무대가 끝나고 최고의 금실을 자랑했던 신윤님과 강문경님이 현역가왕 갈라쇼 킹상을 받으셨는데요. 이때 정말 의외라고 생각하셨는지 제대로 놀라 리액션 고장났던 강문경님은 정말 귀여우셨습니다.
현역가왕 투 공식 인별인 케이트롯 킹에서 올려주신 탑텐들 모습인데요. 강문경님 오른쪽에서 노래 부르시고 계시고 이렇게 우리 강문경님만 보면 자동 미소 나오고 노래 부르시는 모습만 봐도 좋고 또 이렇게 갈라쇼에서 강문경님을 볼 수 있다는 것도 좋고 멤버들과 어울리면서 웃는 모습, 즐기는 모습 많이 봐서 좋고 엠비엔이 정말 해자 방송이구나 하고 생각도 되는데요. 분량 면에서는 정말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갈라쇼는 결승전 녹화분이 끝나고 결승 생방 전에 미리 녹화해둔 거였고 최종 순위는 모른 상태에서 녹화한 거라고 합니다. 갈라쇼 녹화는 이월 십육일, 결승전 녹화는 일월 이십육일, 결승 생방은 이월 이십오일이었는데요. 갈라쇼 관객도 보니까 동일 인물이고 일 부, 이 부는 하루에 한꺼번에 같은 날 찍은 것 같습니다. 우리 강문경님은 탑텐 단체곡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솔로곡 육 학년 육 반, 탑텐 마지막 단체곡 사랑, 이렇게 단체곡 포함 세 곡을 부르셨는데요. 이번 주 갈라쇼 이 회도 역시 실망을 주는 것 같습니다. 기사에 난 사진들 보고 아, 듀엣을 하겠다 하고 기대를 했는데 단체곡으로 끝나니 부들부들입니다. 게스트들이 강문경님 분량보다 많아 보여 형평성에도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정말 일주일만 기다렸는데 피날레 하시겠지 하고 기다렸는데 정말 애타게 기다렸는데 듀엣도 안 하고 솔로 딱 한 곡 부르시고 날숨 내뱉고 사라지셨습니다. 강문경님 나올 때마다 흐뭇해지고 더 보여주셨으면 하면서 이제나 저제나 나오실까 눈 빠지게 기다리는데요. 단체곡 짧아도 강문경님 나오시는 파트만 무한 반복하게 되고 또 영상에서, 영상에서 코너에라도 나오면 그 코너 쪽만 보게 되고 그랬었는데요. 신유님과 갈라쇼 킹상 받아서 조금은 위로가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분량으로 화가 나기도 했었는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니까 이제 매주 아니면 다음 주 아니면 콘서트, 또 개인 콘서트도 하신다고 하니까요. 강문경님을 조만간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애가 타고 화도 나고 하지만 노래할 때 제일 행복해하는 가수 우리 강문경님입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곡으로 또 어떤 멋진 모습으로 우리들 마음을 설레이게 하실지 기대가 되고, 이번 주는 불러주신 육 학년 육 반 뽕신 목소리에 힐링도 받으시고, 어제 기자간담회에서 배우같이 멋지셨고 반짝반짝 빛나는 강문경님을 즐겁게 응원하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